맞잖아. 그럼 타구가 쭉 가. 뭐 만들어서 뭐 허리 놓고 안타 많이 쳐야지. 일단 이런 타자들 엄청 많아요.
응.
엄청.
대부분이죠.
대부분
<laughs> 저도 펴져요.
팔십 퍼센트 이상.
<laughs> 엠나인 베이스볼 와서 조민구 감독님한테 배팅을 배우고 있어요. 이 실전에 강하시거든요. 실전 형식 배팅.
이거부터 문제야. 이거부터 문제야. 이거부터 문제야. 팔자야, 팔자. 자, 자, 야구 못하고 보자.
팔자, 팔자, 팔자 한번.
돌아가야 돼. 이게 이리 돼 있다.
네, 네.
못 돌리잖아. 이게 이리 되면은 못 돌린다. 이거 처지고. 타격 자세가 자, 자, 이 자세하고 벌려가지고 이 자세하고 틀리잖아, 느낌이. 느낌적으로.
느낌이 확실히 틀리죠.
어, 와.
딱 내 자세가.
딱 동네하고 야구 처음 하는 동네 선수 같잖아.
<laughs>
이렇게 있으면. 들어가면은 오른발부터 딱. 이 발을 빼든 넣든 내 스타일이니까. 팔꿈치가 가야지.
응, 팔꿈치가. 네.
다 이렇게 돼 있지. 팔꿈치가 여기서 이렇게 치는 사람 없어.
네.
우리 옛날에 막 찌그치를 하니까 생각하는데 요즘은 가면은 허리만, 여기서 허리만 그대로 그대로 가면은 길 따라 가잖아. 길 따라.
네.
그대로 이렇게 먹는 거죠. 이렇게. 무슨 말이죠?
네.
자, 내가 일단 아웃, 아웃 갔다. 아웃 노렸어 내가.
네.
그래서 아웃 공원이가 그대로. 자, 여기서 그냥 탕 던지면 끝.
네.
자, 가운데 왔다. 자, 들어왔어. 가운데야. 그래서 그대로 가운데.
네.
자, 들어왔는데 몸쪽, 몸쪽이 왔다. 몸쪽이 왔다 하면 그대로 더 빼고.
더 빼고.
어. 없는 거야.
네.
이걸 자꾸 수, 스윙을 안 하니까 자꾸 이렇게 팔이, 팔로 스윙 안 하니까 이게 자꾸 펴지는 거야.
네.
이래 되는 거야.
음.
그 사회인 야구에 이런 타자들 엄청 많아요. 엄청.
대부분이죠.
대부분
<laughs> 저도 펴져요.
팔십 퍼센트 이상.
<laughs>
왜냐? 가운데 공 없는데 내가 이 팔이 펴지는데 여기서 맞았어. 가운데 안에 되는 거야.
네.
계속 지금까지. 여기서 맞아야 되는데. 자, 여기서 맞으면 팔꿈치 펴지니까.
음.
그러면 가운데가 안쪽이 되잖아.
네.
그 안에 자꾸 맞으니까 여기 맞춰야 되니까 자꾸 나가는 거야.
음.
그러니까 팔꿈치 딱 붙이고, 붙여서 여기 탁 돌리죠. 그럼 여기서 맞을 거란 말이야.
네.
왼발 앞에서.
네.
맞죠? 그래서 여기서 나가면서 몸만 탁 돌리면 돼.
네.
팔꿈치 붙이는 거야. 어, 이렇게 연습 좀 해보세요.
아, 어렵다.
그러면 나왔지, 그렇지, 나왔지. 허리가, 허리가 넣어. 그렇죠. 따라오지. 따라오죠.
그대로 던지면 끝. 힘들다. 자, 팔 펴지죠?
네.
자, 팔 펴지죠?
네.
팔이.
펴지는.
어, 이렇게 안 펴지게.
음.
어, 그 무릎, 왼무릎, 왼무릎도 펴지 말고. 어, 그대로. 어. 손 놓지 말고. 어. 이렇게. 무릎 펴지 말고. 오케이.
음, 음.
응. 팔꿈치 붙여가지고. 이렇게. 공만 맞춘다는 기분으로. 허리고 뭐고. 공만 맞춰. 그냥 그래도 가져 나가요.
어.
팔꿈치 딱 모으고, 팔꿈치 모으고, 어, 몸만 딱
음.
무슨 말이죠?
네.
저 팔꿈치 지금 안 폈죠? 어, 안 폈잖아.
팔꿈치, 예. 네.
뭐 그래도 가까다 가잖아. 공이 빠르잖아.
네.
그 팔꿈치 딱 모아.
팔꿈치 모아갖고.
어, 모아가지고 일단 일 단계 팔꿈치 딱 모아가지고 공오죠? 요 전완, 전완 요거로만, 요거로만 친다.
네.
친다. 딱 모아가지고 들어가면서 일단 시합을 해야 되잖아. 당장 시합 있으면 시합을 해야 되잖아. 그러면 폼 만들어서 뭐 허리 놓고 안타 많이 쳐야지.
음.
일단 일단 이거 해놓고 되면은 그때 허리 놓고 하는 거 해야 돼.
음.
일단 맞추는 거 먼저 해야지. 맞추는 거 맞잖아. 그럼 타구가 쭉 가.
가자,
아, 그냥 손목 빠 돌려. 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폼 무시하고, 폼 무시하고 공만 맞춰. 심해 맞춰. 공만 눈만 딱 돌려. 예, 볼 빠르게. 회전을 빠르게. 그렇지, 그렇지. 오.
뭐,
지금 영상을 봐봐.
예.
그러면 할 거 다 하고 있다니까. 본인 느낌에 이래 친 거, 예, 이래 치잖아.
어. 예.
여기서 이래 치죠.
예.
영상 찍어서 보면 지 할 거 다 하고 있어.
<laughs>
붙이고 안 치는 게 아니라고.
할 거 다 하고 있어.
기분이야, 기분.
이거 보면 검을 뽑듯이 치거든?
어?
검을 뽑듯이 치거든? <laughs> 허리만 탁 돌아가지고 검 딱 꼽아치듯이 좀 치는 느낌이야. <laughs> 그런 느낌이. <laughs>
어, 빨리.
오!
빨리.
오!
빨리.
모으고 이리 쳐도 허리만, 허리는 들어가거든.
네.
근데 이걸 두 개 다 신경 쓰려면은 안 되잖아.
네.
안 되잖아.
네.
그럼 내가 허리를 먼저 연습할 것인가, 팔을 먼저 할 것인가 하면 선택이야.
어.
근데 일단, 일단 맞춰야지.
음, 선택.
안 할 건 아니야.
음.
시합을 계속 해야 되잖아.
음.
그러니까 맞추는 거. 요거, 요거부터 하고, 요거 먼저 신경 쓰면은 허리는 또 들어가거든.
음. 네.
신경 쓰고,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폼을 세련되게 만들면 돼.
음, 일단 허리부터.
거는 여기 이제 딱 들어갔는데 아웃 오지. 그러면 초구는 안 칠까 이가. 투나싱 아웃 뭐. 풀심 돌려 삼진 된다고. 자, 그럴 때는 또 빠르, 빠르다 이가. 어? 이용해야지. 그러니까. 뭐가 투나싱. 투나싱. 배트가 빨리 나와야 되잖아.
네.
그러면 왼손이 나가면 길을 줘. 이렇게.
네.
그럼 크로스 된다. 높으면 내 기분에, 내 기분에 오른손만 빨리 눌러준다. 허리 넣으면서 빨리 오른손 눌러준다는 기분. 아니지. 그러면, 그러면 파울이야. 이 손 위에서 이 손 눌러. 어. 눌러야지. 무슨 알겠어? 딱 붙였는데 아웃 왔다. 어, 여기.